피니쉬라고 하는 것은 지금 내가 한 스윙이 잘 됐다라는 결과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스윙에서 피니쉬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샷 파크골프의 강사 남연아입니다. 오늘은 파크골프 기초 강의의 마지막 단계인 피니쉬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피니쉬는 미디어에 많이 노출되는 골프의 화려한 피니쉬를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파크골프에서는 스윙이 작은 만큼 피니쉬를 만들지 않아도 된다고 다들 생각하십니다. 저 또한 이전에는 파크골프의 작은 스윙에서는 피니쉬를 잡기보다 이 채를 잡고 있는 감각을 뻗어나가서 유지하는 거를 좀 더 권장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작은 스윙에서는 뻗어지는 게 괜찮을지 몰라도 큰 스윙에서까지 양팔을 뻗어내려고 하는 잘못된 자세들이 많이 발생하는 것을 보고 이제는 파크골프의 스윙이 크던 작던 간에 피니쉬를 만들 수 있도록 가르치고 있습니다. 피니쉬 동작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몸이 과하게 들어 올려지면서 어깨라던가 아니면 갈비뼈 부상이 오기도 하고요. 방금 전에 제가 예를 들었던 것처럼 양팔을 적당히 뻗어내지 못하고 과하게 많이 들어 올려 나중에는 치킨잉이 발생을 한다거나 힘 전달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끊어지는 스윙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피니쉬라고 하는 것은 지금 내가 한 스윙이 잘 됐다라는 결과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스윙에서 피니쉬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파크골프 피니쉬 수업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달아주신다 하면 저희가 파크골프 레슨 영상 올리는데 큰 힘이 되니 다들 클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처음 기초 강의에서 똑딱이를 배웠을 때는 양팔을 뻗어내는 게 좋습니다. 아크를 유지하는 느낌을 연습하기 위해서예요. 그런데 이제 피니시까지의 스윙 단계를 다 연결을 한다 치면은 우리가 사실 양팔이 뻗어지는 동작은 요때, 이 찰나, 여기밖에 없어요. 보세요. 테이크백을 하고 접혔어요, 팔. 코킹했죠? 다운스윙하고 임팩트가 될 때까지는 오른팔이 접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공을 치고 직후 잠시 양팔이 뻗어지고요. 이 이후에는 중심축이 가운데 붙어 있고 그대로 다시 회전을 하기 위해서는 뒷팔인 왼팔이 살짝 접혀요.
이거 모르셨죠? 왼팔은 접힙니다. 가끔 가다가 왼팔을 당겨서 치킨윙으로 만드시거나 아니면 몸 뒤쪽으로 보내시는 분들이 계시기는 한데 이 느낌은 아니고요. 우리가 임팩트를 잘하고 나서 손이 쭉 뻗어지겠죠. 그 다음 우리가 배꼽 아래쪽에서 양팔이 뻗어지는 동작은 이제 끝나야 됩니다. 자, 여기서 어디로 가느냐? 손이 점점 원심력 때문에 쭉 올라간다 치면은 뒷팔은 이제 접히죠. 이 상태에서 왼팔이 접혔으면은 조금 더 올라가면 이제 오른팔도 접혀요. 자, 그럼 손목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 샤프트를 내 쇄골에다가 얹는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샤프트를 내 쇄골에 얹는다. 손이 돌아가지 않았어요. 그냥 얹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축을 가만히 두고 왼쪽으로 몸을 끝까지 돌려볼게요. 어? 예쁘지 않아요? 예쁜 피니쉬가 나와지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백스윙에서도 벌어지지 않고 임팩트를 치고 나서도 안았어요. 앉는다 하더라도 벌어지지 않고 안고 그대로 턴이 끝까지 들어가는 건 몸이죠. 몸이 돌아가야 이 피니쉬가 만들어지는 거지, 피니쉬를 가끔 이렇게 팔로 만드시는 분들, 팔로 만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는 잘못된 피니쉬입니다. 쉽게 말하자면요, 임팩트까지 힘을 딱 다 줬으면은 이제 힘이 없잖아요. 그 상태에서 몸이 돌던 거를 멈추지 말고 돌려주면은 자연스러운 피니쉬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거를 뭐 팔을 너무 많이 올려서 견갑골이라고 하는 뼈 부위가 들려서 만들어지는 피니쉬를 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어디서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지를 지금 한번 언급을 한 거예요. 자, 한 번 더 볼게요. 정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임팩트를 하고 팔로우스루를 조금, 팔로우스루 동작을 크게 생각하지 마세요. 팔로우스루를 조금 하고 앉는다. 자, 앉는 것까지만 일단 우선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 턴. 한 번 더. 백스윙. 안았어요. 턴. 백스윙. 안았어요. 턴. 정면 말고 옆면도 보여드릴게요. 안았습니다. 턴. 이렇게 샤프트가 내 쇄골 위에 얹어지더라도 안 아프려면 임팩트까지만 힘을 써주셔야 되고요. 팔로우스루 동작에서는 힘을 주시면 안 됩니다. 왜? 공은 임팩트하는 바닥에 있으니까 내가 백스윙 top에서 만들어준 힘은 공한테 전달을 해야 되는 거지 다시 내 몸으로 돌아오시면 위험해요. 간혹 가다가 이거 연습하라 하면은 그립을 내 쇄골 위로 얹으시는 분들이라던가 아니면은 여기서 꽝 치고 아파요, 머리 치고 아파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힘이 안 빠졌다라는 얘기겠죠? 힘은 없습니다. 임팩트에서 힘 다 써야 돼요. 하나, 다 쓰고 안고 턴. 쉽죠? 여기서 질문 한 가지 더. 그러면 선생님, 큰 스윙은 피니쉬가 여기 얹어지는데 작은 스윙은 피니쉬가 어디 있어요? 라고 하시겠죠? 작은 스윙도 내가 가고자 하는 곳까지만 갔다가 몸을 끝까지 돌리면은 피니쉬가 만들어집니다. 보세요. 자, 제가 지금 스윙을 한 요 정도. 그러니까 우리 한 저로서는 이 정도 올리면 삼십오 미터 정도가 나가요. 이만큼 올렸으면 반대로도 요만큼 오겠죠? 여기서 이제 뭐 해야 된다고요? 몸이 끝까지 돈다. 이게 피니쉬예요. 내가 올리고자 하는 크기만큼 쳐주고 이때 뒷팔 접혀 있죠? 그대로 몸이 끝까지 도는 게 피니쉬입니다. 손목을 쓰는 게 아니에요. 몸에 힘을 빼고서 돌아가는 게 피니쉬입니다. 이제 공을 치면서 한번 해볼게요. 우선 큰 피니쉬부터 만들어 볼까요? 연습할 때는 아까 끊어서 안 됐어요. 근데 이제 연결해서 백스윙, 안고 턴. 그럼 이번엔 작은 피니쉬도 한번 해볼까요? 여기까지. 자, 사십 미터부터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엔 칠십. 자, 방금 전에 제가 친 공들을 봤을 때 일부러 채를 뒤로 당긴다거나 만들려고 인위적으로 하는 느낌이 아니라 바닥에 있는 공을 맞추고 스윙이 끝난 게 아니라 백스윙 때 돌았던 것만큼 왼쪽으로도 몸을 끝까지 열어줬더니 피니쉬가 완성이 되었죠. 그래서 피니쉬라고 하는 거는 스윙의 마지막 단계이자, 어, 제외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피니쉬를 반드시 만들어야 일관성 있는 스윙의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우리 이제부터는 피니쉬 연습해서 예쁜 자세 만들어 봅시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은요. 피니쉬를 했을 때 포인트 하나, 허벅지 아래쪽, 그러니까 배꼽 아래쪽에서 양팔이 뻗어지는 동작은 끝이 난다.
그 위쪽으로 양팔이 뻗어지거나 한쪽 팔이라도 너무 많이 뻗어지게 되면은 견갑골이 빠지거나 너무 밀어내는 동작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배꼽 아래쪽에서 양팔을 뻗어내는 팔로우 스루를 마무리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팔로우 스루까지 손을 뻗어내고 나서 손목이 뒤집어지는 게 아니라 그 모양 그대로 내가 앉는다라고 했죠. 안을 때는 팔꿈치가 아래쪽으로 살짝 모여있는 느낌이지 벌어지거나 혹은 들려 있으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들지 말고 안에서 앉는다. 자, 그래서 앉고 났을 때 그립이 내 쇄골 위에 올라온다 했나요? 샤프트가 내 쇄골 위에 올라온다 했나요? 후자죠? 샤프트입니다. 그 뒤 마무리 턴을 끝까지 해준다 하면은 예쁜 피니시 여러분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이샷 파크골프의 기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다음번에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뭐 비거리 혹은 퍼팅, 똑바로 공 보내는 방법, 오른쪽으로 나가는 공 잡기, 왼쪽으로 나가는 공 잡기 등 문제 해결에 대한 레슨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항상 많이 보시고 자주 보셔서 연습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남연아였습니다.